오늘 진짜 하는 것마다 되게 순조롭네요. 우선 열매를 좀 챙겨와야 되니까 열매 챙겨오고 키블 하나 먹여볼게요. 보자, 너 열매 내놔. 됐어, 1000개면 되겠지. 얘는 수리합시다. 봐봐, 나 부서진 거 없지? 얘도 고쳐. 얘 다시 입어. 됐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너는 다시 넣어두고. 좋아, 너는 쓸 일이 있어, 있어, 있어. 쓸 일 있어. 가자. 브론토 가지러 가자. 하나면 우선 먹여볼게요. 얘가 이 키블이 맞나 모르겠는데 먹었어. 하나에 10%야. 열매는 하나 먹어봐. 먹었어. 아! 깎인다, 깎인다. 열매 넣어둘걸. 아, 계속, 계속 깎이네. 아, 깎여버리네. 금방 찼죠, 10%. 금방 되겠네, 이거. 열매 먹여도 충분하겠네요. 만렙도 아니니까 조련호가 떨어져도 상관이 없어. 열매 먹고 커, 그냥. 됐다. 오늘 얘까지만. 꽝꽝꽝꽝꽝꽝꽝꽝꽝꽝꽝꽝꽝 꽝, 꽝, 가, 꽝, 가. 가, 좀 가. 얘 일어나면 테이밍을 끝낼게요. 그 애들을 그럼 실어보자. <laughs> 배에 실어볼게요. 다 데려갈래. 얘들을 다 실을 수 있나 모르겠는데, 꾸역꾸역 채워 넣을게요. <laughs> 달팽이 삐져나왔어. 안 돼, 안 돼, 안 돼. 여기서 달팽이부터. 아니야. 들어가. 나오지 마. 다음. 채찍 준비하고요. 가자, 알로. 집에 데려가자. 가, 올라가, 올라가. 가, 가, 들어가. 됐어. 너도 들어가.
됐어. 우선 두 마리는 됐어요. 브론토를 여기 배에 태워서 가는 건 진짜 정말 무리고, 얘들 잔챙이들 다 태워가고요. 아, 내렸어. 알로를 어떻게 데려갈까? 너는 그냥 올라가. 난간에 거기 있어. 너 내려. 잠깐. 내 거 아니지? 똑같이 생겼어. 야, 저놈들을 어떻게 다 실어갈까요? <laughs> 진짜. <laughs> 이거 어떻게 실어야 돼, 이거. 꾸역꾸역 꽉꽉 눌러 담아서 데려갑시다. 우선 알로 쪽 가봐. 와, 됐다. 올라갔다. 다음 돼지 들어가. 들어가자. 잘 가자. 니들 들어가. 들어가. 얘들 삐져나오나 확인 한번 할게요. 너무 많이 들어갔으면 삐져나올 수도 있거든요. 다 자리 잡았어. 좋았어. 됐어. 다음 이제 이놈들인데 <laughs> 이놈들이 문제인데요. 아, 우선 너 앞으로 한 발만 가자. 한 발만. 한 발만. 그렇지. 아, 말도 잘 들어 저놈은. 안 되죠. 얘는 안 되겠다. 너는 안 되겠다. 그렇지. 됐어. 발 올렸지. 됐어. 너는 여기. <laughs> 됐다. 지금 다 실었죠? 떨어지지만 않으면 정말 좋을 텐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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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됐어. 가보자고요. 야, 얘 안 따라온다. 안 실리네. 내가 안장 만들어서 집어 넣으면 될 듯도 한데. 올라가자. 거기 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가봐, 가봐. 안 되네. 얘도 포기.
가, 좀 가. 됐어. 얘들 다 잘 타고 있죠? 빠트린 놈 없지? 보자, 보자. 됐어. 새는 놈도 없죠? 됐다. 집에 데려다 놓고 올게요. 가자. 잘 가기만 하면 돼, 이대로. <laughs> 됐다, 됐다, 됐다. 가자, 가자, 가자. 아우, 너 비키지. 너 비키지, 비키지, 너. 와, 딱 섰어. 왜 그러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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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됐다. 별탈 없이 왔어요. <laughs> 성공이야. 여기까진 성공. 여기서 유턴. 됐어요. 됐어. 와, 왔다. <laughs> 왔다. 그 얘들 내리지 말고요. 내려서 정리하는 건 나중에 한 번에 하고. 브론토 안장. 또 어디서 만들어? 대장간. 좋아. 브론토 안장만 하나 만들어서 데려올게요. 브론토 안장 만들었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가죠, 이제 브론토 데리러. 지금쯤 일어났으면 좋겠는데 브론토가 이동 속도가 굉장히 느리거든요. 오는 길에 여기 채집을 하면서 레벨업을 해서 이동 속도를 찍으면서 와야 될 거예요. 가자, 아니 가는 길에 수액 한 번 더. 좋았어, 500개. 이야, 잘 뽑아. 오늘 제가 게임 거의 시작하자마자 처음에 저거 수액을 한번 수집을 했고 지금 또 했죠. 그럼 오늘 총 게임한 시간이 꽤 오래 동안 했을 거예요. 지금 한 서너 시간 한 것 같은데 지금 이 시간 동안 저 500개가 만들어지면 와, 니들은 잠깐 있어라 여기. 야, 얘 알바. <laughs> 너 잠깐 있어봐. <laughs> 야, 저놈 알바 알. 알 너무 아깝죠? 거리가 되나? 된다.
알 가져. <laughs> 좀 더. 됐다. 알 가져. 집었나, 이거? 집었어. 됐죠? 저놈 나 때릴 텐데. 나 때려. 괜찮아. 때려. 됐다. 알 훔쳤다. 안되겠다. 킵을 먹일게요. 킵을 먹여야겠다, 이놈. 와, 몇 퍼센트야? 다 됐네. <laughs> 다 됐네. 그냥 이거 먹어, 그냥. 큰 똥은 챙기고. 너 가지고 있어라. 알도 가지고 있어라. 아, 됐다. 너 따라오고. 일어나, 얼른. 얘는 이름을 짓고 데려갈게요. 보자. 오케이. 너는 좋았어. 타봐. 야, 그래, 이 느낌이지. 거대 공룡 탔을 때, 야, 얘 무늬 좀 마음에 드네요. 국방국방한 이런 무늬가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색조합이 마음에 들어요. 갑시다. 여기, 와, 느려. 역시 느려. 여기 열매를 한번 훑어. 훑어, 훑어. 아니, 이쪽으로 훑어. 좋았어. 다시 훑어. 좋았어. 너 렙업 했지? 2개 했죠? 속도 찍어. 야, 무게가 기본이 2000이네. 너무 좋다. <laughs> 아, 근데 느리죠? 역시, 역시 느려. 훑어. 와, 다 훑었어. 잘한다. 잘한다. <laughs> 야, 가까이 오질 못하지. 한 대 더 맞아. 맞아. 야, 도망갔다. 어떡하냐. 어떡하냐, 너. 온다, 온다, 온다. 에라이, 죽어라. 너도 죽어. 한 방에 안 죽죠, 애들. 레벨업. 이동. 야, 근데, 와, 너무 느리다. 너무너무 느리다. 얘가 이렇게 느렸었나, 얘가? 안 돼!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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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저놈 도망갔겠다.
얘 왔다, 왔다, 왔다. <laughs> 다시 왔다. 다시 오는구나. 됐어. 올랐어? 올랐네. 좋았어요. 좋아. 원숭이, 너 그러다 맞는다. <laughs> 온다, 온다, 온다. 원숭이 온다. 가. 다시 와. 가. 야, 얘는 죽을 때까지 오네. 너도 또 왔어? 가. 됐어. 렙업 했지? 좋았어. 찍어. 저기 또 있다. 또 잡으러 가자. 너도 맞아. <laughs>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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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죽어. 야, 야. 가. 됐어. 렙업 했어? 했네. 찍어. 거의 속도만 찍었는데, 야, 속도가 안 빨라져요. 큰일 났네. 집 가는데 하루 종일 걸리겠어. 저놈들 누구랑 싸우는데? 아, <laughs> 어그로 끌렸어. 알 주워 먹었다고. 야, 뒤로 안 밀려서 좋다, 얘는. 좋았어. 도망가지 마. 죽어야지. 왜 도망가? 죽어. 가지마, 가지마. 누가 빠를까요? 내가 빠를까? 쟤가 빠를까? 내가 좀 빠르네. 야, 나 빠르네. <laughs> 얘보단 빠르네, 내가. 좋아. 아니, 한 대만 더. 죽어, 제발. 죽어. 됐다. 됐어. 다 잘 따라오죠? 됐어. 다시 가자. 아, 또 꼈어. 아, 얘 때문에 지금 자꾸 끼는 것 같은데. 발밑에 파라케라테리움 제가 자꾸 기어들어오죠. 니들 안 되겠다. 잠깐 서봐라. 와, 뭐냐 니들. 비켜봐 좀. 거리를. 다음 너도 높음, 매우 높음. 됐어. 좀 천천히 따라와. 망할 놈들아. 됐다. 아니야, 높음으로 해도 되겠네. 매우 높음은 너무 멀다. 하나, 둘, 셋, 넷. 좋았어. 됐어. 그렇게 따라와. 딱 좋네요. 가자. 보자, 저쪽 길로 가야 된단 말이에요. 이거 나무 다 부수면서 가면, 아니, 브론토가 나무를 여러 개를 한 번에 캘 수 있던가 모르겠어요. 나무 캐는 애들 보통 나무를 캐면요, 한 그루씩 캐거든요. 한 번 공격할 때마다. 캐봐. 몇 개나 캘 수 있어.
한 그루 캐지죠? 꼬리 한번 휘두르면 하나 캐자, 하나. 와, 그냥 밀고 가자. 자원 필요 없으니까 그냥 밀고 가, 밀고 가. 가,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밀어. 잘한다, 잘한다. 됐어. 다음 있죠. 밀어버려. 밀어, 밀어, 밀어. 얘들이 안 끼고 잘 따라와 줬으면 좋겠는데. 잘 따라오네. 좋았어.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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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너 죽어. 죽어봐. 됐어. 다시 오겠지 뭐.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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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잘한다. 좀 쉴까요? 봐봐. 다 따라오죠, 지금. 아, 저는 왔었는데 다시 간다. 너 왜 피가 그렇게 났냐? 아, 내 공룡 아니었어. <laughs> 야, 내 공룡이 아니었어. 야, 깜짝이야. 됐다, 제발. 제대로 왔어요. 됐어, 이놈. 근처 왔죠? 그럼 됐어. 우선 됐어. 우선 다 있어봐, 있어봐, 있어봐. 아우, 너무 느려. 됐다. 얘를, 어디 세워둘까요? <laughs> 어디다 세워놓긴 세워놔야 되는데, 와, 얘를. 보자, 보자, 보자. 우선 얘부터. 프론토를요. 너무 느려, 너무. 왜 이렇게 느리게 만들었을까? 느릴 수밖에 없는 덩치긴 한데, 그래도 너무 느려. 너는 여기 있어라. 여기 멋있게 서 있어. 저항하지 마. 됐어. 거기 그렇게 그냥 서 있어, 너는. 이제 공룡들 정리를 싹 하고요. 아, 이거 맞다. 배 타고 있는 놈들 싹 정리를 해야 되죠. 다 내려야 되지. <laughs> 다 내리고, 그러고 마칠게요.
얘들은 저기 괜찮네. 너랑 따라와. 오, 온다 온다 온다. <laughs> 신났어 신났어. 야, 너는 이쪽, 너는 이쪽. 한 발 더. 됐다. 봐봐. 여기 지나가면서 안녕. 됐어. 얘들 됐고, 너는 거기. 됐죠? 이제 배에 있는 놈들 다 내리자고요. 아, 얘들을 우선 너부터 가자. 아, 얘를 어디 놔두지? 넌 여기 서 있어라. 여기 됐다. 한 발 더. 됐어. 달팽이 남았죠? 전 물어. 됐어. 다음. 집어. 됐어. 내려, 내려. 두 마리. 됐어요. 볼게요. 두 마리씩 넣어두면 집 하나도 안 지어도 되네. 저항 하나. 자유. 가자. 두 마리씩 살아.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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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이건 아니지. 이거 잘 던져야 되네요. 여기서 던져봐. 와, 두 마리 안 들어가. 어우, 됐다. 아, 이제 됐겠죠? 됐다. 아, 이렇게 놔야 돼. 와, 둘이 좀 퍼져봐. 너도 사이좋게 지내. 거기. 됐다. 됐어. 두 마리씩 잘 있네요. 너도 내려가. 됐어. 됐다, 됐다, 됐다. 얘들 끝났죠? 그럼 이놈들 카르보를 지금 갖다 놔야겠죠? 이거. 됐다. 피오미아 한 쌍. 됐어. 다음 카르보. 됐어. 됐네요. Taming은 역시 재미가 있네요. <laughs> 오늘 공룡들 갑자기 식구들이 왕창 늘었죠. 잡자마자 이거 이름을 지어줬으면 좋겠는데 이름 짓기가 너무 힘드니까 이름은 나중에 한 번에 그냥 지을게요. 다음번에 뭘 할지 모르겠어요. 조금 전투에 도움되는 공룡들, 고급 공룡들을 taming을 할까 싶은데 뭐 결정을 해서 다음에 또 이어서 하겠습니다.
안녕.